였는데 이번 영화는 좀 특별한 거 아시죠? 네. 저희가 이번 앨범 컨셉이랑 굉장히 잘 맞아서 저희가 홍보대사를 하게 됐어요. 아, 박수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면 오늘 이렇게 영화를 보기 전에 한마디씩 정민이부터 한번 해볼까요?
아, 그래요. 오늘 월요일 저녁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 영화 <clears throat> 보면은 늑대가 나오는데 굉장히 스펙타클할 것 같아요. 보기 전부터 저도 굉장히 지금 설레이고 있고요. 마음이 두근거려요. 여러분들도 어, 그런 리액션은 삼가해 주시면 <laughs> 좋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어, 영화 잘 보시고요. 즐겁게 이따가 또 얘기하도록 해요.
어, 여러분 일단 어, 영화 정말 재밌을 것 같으니까 되게 재밌게 보, 봐주시고요. 어, 이게 너무 긴장감이 넘치고 스펙타클하다고 해서 앞사람 이제 발로 차는 일이 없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재밌게 보세요.
어, 그리고 오늘 민우를 보시면은 이렇게 여, 여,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이렇게 렌즈를 끼고 왔어요. 네, 사, 사진들 많이 찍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 영화가 어, 보고 나서 끝이 아니라 보고 나면은 그 또 중요한 게 있잖아요. 뭘까요? 네, 죄송합니다. 빨리 해야 된답니다. 네, 평점, 평점이 굉장히 중요하대요. 네, 조금 어, 평점이 칠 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십, 십 점으로 주시고 팔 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십 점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다음 민우.
어, 오랜만에 같이 영화 봐서 되게 좋고 오늘 재밌는 영화 같이 즐겁게 봐요 오늘. 네. 영민아.
네, 아, 정말 아, 월요일부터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네요. 네, 좋고요. 어, 에스엔에스에도 많은 이렇게 홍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네, 저희 보이프렌드는 뭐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니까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어제 사실은 혼자 영화를 보려 했는데 오늘 이제 이렇게 영화를 보게 돼서 어제 참았고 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장르 굉장히 좋아하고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같이 일단 영화 보시고요. 끝나고도 다시 예, 인사 말씀드릴 거니까 예, 인사 바로 하시고 올라가실게요.
네, 재밌게 봐요. 재밌게 봐요. 아, 같이 보는 거지? 재밌게 보자.
우와.
재밌게 봅시다. 어디서 보냐?
어디 가요? 오빠야!
일로와요. 나도 보러 가고 싶어.
헐, 대박.